포터투 투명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포터나 봉고 어느 부분이 녹이 잘 나는지 보겠습니다. 여기 문짝 하단 부분인데요. 이런 곳 녹이 잘 나고요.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 이렇게 녹이 잘 납니다. 물로 변한 염화칼슘이 창문에 붙어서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그럼 이쪽으로 물이나 염화칼슘 이런 것들이 고일 수밖에 없죠. 여기 발판이 있는 부분인데요. 발판 안쪽, 여기 틈 안쪽으로 염화칼슘이나 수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커버 안쪽도 녹방지 필요하고요. 여기 휠하우스 있는 부분 맨 끝부분입니다. 이런 곳 염화칼슘이 머물죠. 여기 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염화칼슘이 머물 수밖에 없죠. 여기 탑 하단 부분 마찬가지죠. 이런 곳으로 흙이나 모래, 세차물, 염화칼슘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 하단 부분 녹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투명 코팅제 같은 경우는 여기는 코팅을 했고요. 여기는 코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녹이 잘 나는 곳, 이런 곳 모두 시공이 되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잘 보이지는 않는데요. 코팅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기 적재함 한번 보겠습니다. 적재함 같은 경우는 코팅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여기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겉면에 코팅을 하죠. 하지만 녹은 적재함 겉면이 아니고요. 적재함 속면, 이렇게 물이 머물 수 있는 곳, 이런 곳이 녹이 나고요. 적재함 위쪽도 녹이 잘 나죠. 자세히 보면 이렇게 용접 부분이 있습니다. 용접 부분이 있는 곳은 무조건 녹이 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이 안쪽으로 흙이나 모래, 염화칼슘 이런 것들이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 하단 부분 이런 곳에 머물게 됩니다. 여기 안쪽 자세히 보면요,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이 안쪽도 마찬가지 이너왁스 코팅 반드시 필요하죠. 저기 뒤쪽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적재함도 마찬가지 이런 곳 녹이 발생이 되죠. 이 안쪽으로 염화칼슘 들어가고요. 용접 부분 녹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하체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하체 쪽인데요. 하체 쪽은 녹이 잘 나는 곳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볼트, 너트, 부품과 부품 사이, 여기 홀 안쪽, 프레임 속 이런 곳 녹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앞바퀴 안쪽 부분인데요. 볼트, 너트, 너클, 작은 틈새 이런 곳으로 염화칼슘이 스며들면서 녹이 발생이 되니까요. 포터투 녹방지 다른 차에 비해서 두 배 정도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팅나라에서 투명 코팅을 할 때는 투명 코팅 하기 전에 이렇게 방청왁스 코팅을 하고 나서 이렇게 투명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럼 물로 변한 염화칼슘이 스며들지 못하죠.
이렇게 작은 틈 안쪽으로 염화칼슘이 스며드니까요. 자동차 녹방지는 이렇게 넓은 면에 두껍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용접 부분이나 볼트, 너트, 작은 틈새 이런 곳에 꼼꼼하게 코팅을 하신 것이 좋습니다. 투명 코팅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회전하는 물체에 코팅을 해도 주행 중 떨거나 이런 거 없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뒤쪽 대우 있는 부분인데요. 볼트, 너트, 작은 틈새 녹이 잘 나니까요. 이런 곳 녹방지 필요하죠. 엘피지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죠. 이런 안쪽으로 염화칼슘이 머물죠. 여기 뒤쪽 대류등 있는 부분인데요. 이런 곳 녹이 잘 납니다. 작은 틈새이기 때문에 염화칼슘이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안쪽도 마찬가지. 볼트, 너트 이런 곳 녹이 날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동차 녹방지 일반적인 코팅 방법으로는 사실상 시공 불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 바랍니다.